안녕하세요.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여입니다. 오늘은 기다리시던 수요이벤트 26탄을 진행하는 날인데요. 오늘의 반값 할인 제품은 그동안 진행했던 제품들과는 조금 다르게 여성분들을 위한 가정용 생활 필수품인 핸드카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주로 장을 보거나 간단한 짐을 옮길 때 많이 사용되는 제품인데요. 저희가 준비한 제품들은 중국산이 아닌 순수 국내 생산 제품으로 쉽게 망가지지 않는 튼튼한 제품입니다. 준비한 수량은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사이즈로 40kg까지 짐을 실을 수 있는 요 중형 3개, 그리고 60kg까지 적재가 가능한 요 대형 1개, 이렇게 총 4개를 준비했고요. 기본적으로 이 고무줄이 1개씩 포함된 제품이니 참고해주세요. 역시 오늘도 수량이 많지 않다 보니
그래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저희 공주여 채널에 들어가셔서 여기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보이시는 알림 표시를 클릭하신 뒤 매주 수요일에 알림이 울리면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으시겠죠? 그리고 제품 구매 방법은요. 여기 동영상을 들어가셔서 여기 보이시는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아래에 구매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열로 들어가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주 수요일에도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공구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 안녕.